자, 돈 아까 잠깐 설명했는데 해볼게요. 10원짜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표를. 10원짜리가 3개가 있고요. 100원짜리가 하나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지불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지불 방법 몇 가지 있을까요? 일단 10원짜리가 3개니까 경우의 수는 4개야. 안 쓰는 게 포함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우리 옛날에 저런 거 있죠. 뭐랑 비교할까? 이 형태가 나오게 되는 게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내용 중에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이런 거 있어요. 이게 얼마지? 이게? 얼마야? 600인가? 6. 600 맞죠? 600. 600. 그러면 6라는 수는 양의 약수가 몇 개냐 이거야. 여기다 1을 더해요. 네, 4. 여기 1을 더해. 그래서 2를 만들고 여기다 1을 더해가지고 3을 만드는 거지. 그래서 24개의 약수가 있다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야. 이거 왜 4야? 3이 3개, 아, 2가 3개 있으니까. 3개 있으니까 3개 쓸 때, 2개 쓸 때, 1개 쓸 때, 없을 때. 없는 게 포함되는 거예요. 3이 1개 있으니까 있다 없다가 되는 거고 5가 2개니까 없다, 1개 있다, 2개 있다가 되는 거니까 총 3가지 경우가 된다는 얘기지. 이때도 쓰였고 최근에 배운 집합에서 보면은 뭐 저런 거 있잖아. 부분 집합의 개수를 셀 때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 원소가 4개가 있어. A, B, C, D가. 4개가 있어. 그럴 때 X라는 거는 A의 부분 집합이야. 그럴 때 X가 될 수 있는 집합의 개수를 세세요. 그러면 어떻게 했죠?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해가지고 2의 4제곱 이렇게 썼잖아. 그치? 그런 개념이야. 경우의 수를 세는 거야. 봐봐. 방법 몇 가지냐면 10원짜리 아이씨 괜찮아? 죽으려고 그래. 아이씨 무섭게 새끼야. 막 이지랄하니까 죽는 줄 알았잖아. 오늘은 괜찮아 몸? 저번처럼 막 춥고 막 으슬으슬 떨리고. 10원짜리가 3개 있으니까 경우의 수는 4가지 있는 거예요. 조금 올렸을게. 4가지. 100원짜리가 1개니까 경우의 수는 2가지. 그래서 답은 빼기 1 해서 7가지가 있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왜? 7가지가 되는 건 뭐냐면 이 안에 10원짜리를 안 쓴다가 포함돼 있고 100원짜리를 안 쓴다가 포함돼 있어. 안 쓰고 안 쓰는 경우는 지불 자체가 성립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하나를 빼버리는 거란 말이야. 실제로 금액을 써보면 얘는 0원일 때, 10원일 때, 20원일 때, 30원일 때. 여기는 0원일 때, 100원일 때. 그래서 100, 10, 120, 130 이렇게 총 8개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누구를 뺀 거냐면 얘를 뺀 거지. 이거는 지불 자체가 안 되는 거니까. 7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금액으로 가보자. 금액. 방금 해봤지만 금액이 얼마가 되는 거지? 뭐 있었죠? 10원 될 수 있었고요. 20원 됐고요. 30원 됐고요. 또 100원도 가능했고 110원도 가능했고 120원도 가능했고 130원도 가능했단 말이야. 그럼 총 경우의 수가 7가지네. 어? 금액도 7가지네? 얘도 7가지야. 얘 가지 7가지 이렇게 된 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괜찮은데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10원짜리가 10개가 있고 100원짜리가 1개가 있는 거야. 경우의 수가 봅시다. 방법은 어떻게 돼요? 11 곱하기 2 빼기 1이야. 11인 이유는 10개니까 안 쓰는 거 포함해서. 2인 이유는 아니 문제 좀 아니야? 2인 이유는 그래. 2인 이유는 100원짜리 1개니까 안 쓰는 거 포함해서. 근데 아까처럼 안 쓰는 거 안 쓰는 건 하나 말도 안 되는 그 지불이니까 그걸 빼버리니까 22에서 1 뺐으니까 21이 된다 그 얘기. 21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금액을 세보면 어떻게 될까? 금액을 세보면. 해볼게. 와. 0, 10, 20, 30, 40, 50, 60, 그래? 70, 80, 90, 100. 원래 이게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야 되는 거야. 이걸 이미지를 만들어봐. 머릿속에 이게 그려줘야 돼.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나오냐면 빵인 거 10원, 20원, 30원, 40원, 50원, 60원, 70원, 80원, 90원, 100원, 100원, 110원, 120원, 130원, 140원, 200원 낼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중에서 얘는 지불 자체가 성립하지 않으니까 얘는 버린 거야. 아까 1을 뺀 거야. 이 이유가. 몇 가지예요? 21가지예요, 이게? 돈으로? 잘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지? 어떤 일이 생겼는데? 여기 노란 색깔. 아니야, 노란 색깔. 녹색깔. 무슨 색이 좋아? 파란색? 녹색, 파란색. 아, 색깔이 이제 애매하네, 이거. 녹색 가자, 그냥. 자, 여기서 보면 아까 요게 얼마였지? 요거는? 그럼 둘이 똑같잖아. 그럼 몇 가지일까? 20가지예요, 20가지. 한 가지를 빼야 돼요. 아까는 20, 20이 되는 거란 말이야. 하나가 줄어드는 거야. 그럼 저기는 10만 3,800원 있는데 뒤에 답을 써놨거든? 이거 지불하는 방법의 수가 1000몇 가지 나와요. 지불 방법은 1000몇 가지, 지불 금액은 5,000 가지인가 그래. 500가지인가? 몇 개? 지불 방법이 만 몇 가지고 13,000 가지고 지불 금액이 5,000 가지야. 그럼 그걸 언제 우리가 찾고 앉았냐고 이거를. 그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야.
자, 여기서 얼마를 낼 수 있어요? 잘 봐, 잘 봐. 이거 모르고 나중에 전화할 때 막 이러지 말고 여기 잘 봐야 돼. 여기 얼마 낼 수 있지? 10원 낼 수 있지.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해. 지금 주머니에 10원짜리 10개랑 100원짜리 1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얼마를 낼 수 있는지 스스로 생각을 해봐. 10원 되지. 20원, 30원, 40원, 50원, 60원 다 되지. 70, 80, 90, 100 되지. 110, 110 다 되겠지. Max 얼마까지 낼 수 있어? 200원까지 낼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문제 바꿔볼게요. 10원짜리가 15개가 있고 100원짜리가 3개가 있어. 얼마 낼 수 있는지 생각해봐. 그냥 편안하게. 10원 낼 수 있나? 낼 수 있지. 20원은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막 물건을 사러 갔는데 거스름 돈을 안 주는 곳이야. 돈을 내고 그냥 나와야 돼. 근데 이때는 좀 후달려. 내가 뭔가 골랐더니 그 물건이 70원짜리야. 그럼 어쩔 수 없이 얼마 내고 사와야 돼? 100원 내고 사온 수밖에 없어. 왜? 거스름 돈 안 주니까. 근데 이때는 겁날 게 있어 없어? 물건이 70원을, 아 물론 이런 1단위 없다고 할게요. 10단위로 되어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내가 이 돈을 들고 갔을 때 못 살 게 없으니까 겁날 게 없는 거라고. 얼마부터 얼마까지? 10원부터 450원까지 다 낼 수 있는 거야. 10부터 450. 이 사이에 못 낼 수 있는 돈이 없단 말이에요. 못 낼 수 있는 돈, 못 내는 돈이 없단 말이야. 이건 안 되는 게 많단 말이야. 40원도 안 돼, 50원도 안 돼, 얼마도 안 돼, 60원, 70원, 80원, 90원, 90원도 못 내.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다 낼 수 있는 거야. 마치, 잘 들어. 그럼 이걸 어떻게 따지느냐? 이 상황은 10원짜리를 45개 가진 거랑 똑같아요. 그럼 되는 거 아니야? 큰 돈을 작은 돈으로 갈아버리는 거야. 100원짜리 3개를 10원짜리 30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그럼 원래 있던 15개 합치니까 45개 되는 거지. 그래서 얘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45개면 46개네. 왜 안 내는 경우 포함. 빼기 1 하니까 나오는 거는 45. 45가지가 답이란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번엔 100원짜리를 4개를 가져갑시다. 3개 볼게요. 봐봐. 3개가 있어요. 500원짜리가 한 개 있어요. 우리 총 얼마 있지? 총 얼마 있어 지금? 950원 있어요? 그럼 10원부터 950원까지 다 만들 수 있을까요? 안 될걸? 490원을 못 만들 거예요 아마. 그지? 야, 이걸 가지고 어떻게 490원을 만들어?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그 이미지가 그려져야 돼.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럼 우리가 가진 돈은 얼마야 이거? 1,050원이 된다? 그럼 무슨 상황이게요 이게? 10원부터 1,050원까지 못 만들 게 없어요. 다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드는 거 있을까 없을까? 없잖아. 10원, 20원, 30원, 40, 10원부터 90원까지 다 만들 수 있지. 얘 하나 쓰면 100원도 될 수 있지. 방금 그 100원짜리에다가 얘 다시 또 합쳐주면 110부터 190까지 만들 수 있지. 200원 되지. 210부터 290까지, 300, 400 다 될 거 아니야. 못 만들 게 없잖아. 준비됐으면 절로 갑니다. 갈게요. 자, 일단 지불 방법부터 한번 해봅시다. 방법은 쉬우니까 방법으로 올려 쓰자. 나 답 쓰는 거야 지금. 봐봐, 여기 봐, 여기 봐. 6, 2, 3, 4, 3, 3, 5, 2, 빼기 1 하면 요게 답이야. 아까 봤더니 뭐 얼마 나왔지? 그 답이 12,959. 12,959가지가 있대요. 겁내 많지. 저게 답이야. 1번, 2번 답이야 저게. 만 얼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1씩 더해서 곱한 다음에 마지막 1을 뺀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시험에는 뭐가 누가 나오느냐? 이게 안 나오고요. 금액이 나와요. 우리 금액 구하러 갈 거야. 자, 금액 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봐봐. 아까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요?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한다고? 이렇게 봐봐. 여기 연습 한번 하고 갈게. 얘네들이 모이면 얘네 합쳐지면 봐봐. 이거 없다고 생각해봐. 이거 마치 뭐랑 똑같다고요? 10원짜리 몇 개 있는 거? 55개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10원짜리 55개로 볼 거야. 근데 이 상황이 벌어지는 거니까 얘까지 한다면 뭐야? 얘가 지금 10원짜리가 40개로 바뀐 거고 얘가 10원짜리로 50개로 바뀐 거야. 그럼 총 이렇게 가지고 우리는 10원짜리 몇 개 있다고 보는 거냐면 105개 있다고 보는 거란 말이에요. 10원짜리만 다 105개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런 돈을 낼 수 있다 이거지. 10원짜리 5개가 모이면 얼마야? 50원이지. 그럼 얘를 치러 가는 거야. 봐봐. 여기서는 아까 그 상황이 안 벌어졌어. 여긴 40원을 못 내요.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이 아무리 모여도 얘를 못 간단 말이야. 그럴 때 얘를 내버려. 독립적이야. 여기랑 여기랑 관계가 끊어지는 건데 이거 봐. 얘가 모여서 5개가 얘가 될 수 있지. 아까처럼 얘네들이 모여가지고 얘가 될 수 있잖아. 그럼 얘네들 보고 야 일로 붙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얘네들이 모여서 얘가 될 수 있잖아. 그럼 일로 붙어 이렇게 되는 거야. 10원짜리 동전 5개가 있는데 모이니까 50원이야. 그 50원하고 여기 밑에 없다 생각, 이거 신경 쓰지 마. 우리 얼마 있어요 위에? 100원 있죠? 100원인데 마치 뭐랑 똑같아? 10원짜리 10개 가진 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10원짜리 5개가 얘한테 가서 야, 너 얼마야? 했더니 저 50원인데. 그래서 너 우리랑 붙어 해가지고 여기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또 그래. 10원짜리가 10개 있어. 얼마야? 이거 애초에 없는 걸로 생각해. 10원짜리가 10개 있으니까 100원이잖아. 그럼 또 얘네가 만나서 얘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한테 그러는지, 야, 우리가 널 접수하겠어. 너 100원짜리 2개 우리한테 20개로 붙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10원짜리 지금 몇 개 있는 거예요? 30개. 10원짜리 30개는 500원이 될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끊어지는 거예요. 마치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듯이 이 관계가 더 이상 형성이 쭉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10원짜리가 30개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500원짜리 3개면 1000원 되나? 되지? 그럼 500원 셋이 몰려가는 거야, 1000원한테. 어이, 너 우리가 접수하겠어. 너는 지금부터 1000원짜리 2장이 아니고 500원짜리가 4개라고 보는 거야. 이렇게. 그럼 500원짜리 총 7개야. 500원짜리가 7개 있으면 3,500원이야. 3,500원은 5,000원이 될 수 있나요, 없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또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500원짜리가 7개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는 5,000원짜리 2개면 10,000원. 그러니까 10,000원짜리 4장은 8장으로 고치는 거고. 얘네들 5,000원짜리가 10장 있으니까 5만 원 되는 거지? 그럼 5만 원짜리 가가지고, 야, 니네들 5,000원짜리, 어? 뭐가 4만 원이야?
5,000원짜리 8장.
아, 10장. 5,000원짜리 10장. 5,000원짜리 10장이니까 얼마? 5만 원. 그러니까 얘한테 가가지고 너는 우리 얼마? 10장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총 하니까는 요게 5,000원짜리가 몇 개? 요게 20개 있는 거랑 똑같죠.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금액은 1씩 더해요, 여기다가. 31 곱하기 8 곱하기 21 빼기 1 해가지고 아까 얼마라고? 5207. 5207 가지고 온 거 나옵니다. 지금 졸려? 그렇게 애들이, 아, 학교, 아니네. 확실히 달라, 애들이. 방학 때는 학교를 다닐 때랑. 아, 마음이 아파. 돈 괜찮아요? 어려워? 절대 대답을 안 하지.